장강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. 제이십일 대 사 일오 총선 고흥 보성 장흥 강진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김승남 후보는 용기와 소신의 정치 민주화의 주역에서 꺾이지 않는 소신과 용기를 가진 정치인이며 문재인 정부를 굳건하게 뒷받침하겠다며 소신을 밝혔습니다. 아울러 당선이 되면 오 대 의정 목표를 문재인 정부 성공과 정권 재창출의 디딤돌이 되고 북핵 문제 해결과 한반도 평화체제를 구축하고 신뢰받는 국회를 만들겠다고 하였습니다.
그 전대협을 꽃을 피운, 그리고 학생운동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가슴속 깊이 새기게 하고 전대협이라는 세 글자 이름을
이어 농어촌의 공익적 가치와 권익을 위하여 어르신들과 사회적 약자의 복지 및 권익 향상에 앞장서가며 청년 및 신혼부부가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다고 포부를 밝히기도 하였습니다. 한편 십 대 정책으로는 농어민 기본소득 보장제도를 활성화시키고 무역이득 공유제 법제화 그리고 농업 예산 비중 오 퍼센트 이상 상향을 내세웠으며 농수산물 최저가격 보장제도 인구 소멸지역 지원 특별법 제정을 약속했으며 농어촌 빈집 활용 방안을 내놓았으며 응급의료체계 구축 임원 및 수산 공익형 직불제 도입과 전남 남해안 관광허브 조성 기후변화 대응 농업클러스터 조성을 공약을 말하기도 하면서 고흥 보성 장흥 강진 국민들의 한 표를 호소하였습니다. 이상 장강뉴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.